안녕하세요, 김 목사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 때 식물들의 웃자람에 나타나는 현상은 햇볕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말씀을 드렸죠. 어, 식물들은 뭐 생존해 나가는 데 있어서 햇볕이 있어야 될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없다면 우리 생각 같으면 금방 죽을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얘기했죠. 햇볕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버티는데, 그게 가능한 것이 바로 옥신이라는 호르몬을 분비를 해서 일정 기간 동안 버틴다. 그런 방식으로 몸부림치면서 생존을 이어간다. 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햇볕이 부족한 어, 실내에서 식물들을 키우려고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어, 최소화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한다면 백 퍼센트 웃자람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줬으면 좋겠지만 저는 그런 비법이 없습니다. 왜냐? 실내에 들어오면 어차피 제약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면 장마철 같은 데는 비를 피하기 위해서 실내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겨울 되면 어쩔 수 없이 냉해나 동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실내로 데려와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햇볕이 부족하기 때문에 웃자람 현상을 백 퍼센트 막을 수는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만 약간 있을 뿐이지 어느 정도는 우리가, 우리가 그걸 허용해야 돼요. 제가 이제 바깥으로 나갈 텐데요. 직사광선을 쬐었을 때 그때 밝기하고 그늘로 들어왔을 때 그 밝기 차이가 물리적인 수치로 어느 정도 차이가 많은지 그걸 한번 먼저 여러분들이 테스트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지금 우리 교회 앞에 길가에 나왔습니다. 지금 직사광선이 바로 내리쬐입니다. 지금 해가 가장 중천에 떴을 때인데 지금 구름이 좀 끼어 있긴 했지만 지금 화창합니다. 햇빛이 바로 직사광선 내리쬐요. 이걸 수치를 한번 보니까 이 정도로 나옵니다. 구만 천. 아, 구름 속에 금방 또 들어가 버립니다. 자, 지금 해가 구름 속으로 들어갔는데 한번 비춰줘 보세요. 삼만 오천, 삼만 구천, 사만. 이제 해가 나오니까 지금 올라갑니다. 막 올라갑니다. 팔만 넘었어요. 이제 햇볕에 구름 속에서 나오니까 직사광선 지금 나오니까 구만대 넘어갔어요. 구만 팔천. 예. 구름 속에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완전히 차이 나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창가인데 바깥에는 햇빛이 아주 화창합니다. 일단 칠만 칠천, 팔천, 예, 약간씩, 예, 변화가 있습니다. 거의 팔만에 육박합니다. 조금씩 넘을 때도 있고.
이제 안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창가입니다. 그러니까 반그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애물 없는 상태에서 빛이 약간 들어오니까 만 사천, 만 오천 예. 빛이 들어옵니다. 예. 만 이천 정도 되고요. 만 삼천. 예. 바깥에가 해 있는 상태에서 빛이 반 정도 들어오니까 한 만 사천, 만 오천, 만 삼천 이 정도로 지금 수치가 나옵니다. 그러면 방충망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대부분 방충망을 치고 문을 열잖아요. 벌레를 막기 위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지금 방충망을 친 상태에서 바깥에 햇빛이 좀 강해지니까 또 올라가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 상태에서
오,
여니까 오만 원 올라갑니다. 오만까지.
칠만도 올라왔어요?
예, 지금 칠만도 올라갑니다. 햇빛이 지금 강렬하게 좀 더 바뀌니까 칠만도 올라가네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닫아 볼게요. 닫으니까 이만대로 딱 떨어집니다. 방충망이 빛을 엄청나게 차단합니다. 조도를 떨어뜨리네요. 자, 생각했던 것보다 방충망이 빛을 많이 어, 차단합니다. 그 다음 우리가 반사유리를 씁니다. 반사유리를 한번 닫아 볼게요. 방충망을 항상 닫아 놓고 쓰니까 닫은 상태에서 반사유리 한번 닫아볼게요. 이천. 반사유리 이천. 일반 유리는 삼천백. 같은 조건에서 해보니까 반사유리하고 일반 유리하고 조도가 한 천 정도 차이 납니다. 근데 어쨌든 생각했던 것보다 방충망이 빛을 엄청나게 많이 가린다는 게 이 실험을 해보니까 나오네요. 이제 세 개 전부 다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방충망 닫고, 생유리 닫고, 일반 유리 닫고 삼중으로 했을 때 육백십칠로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방충망 닫은 상태에서 일 미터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이백이십, 이백삼십, 이 미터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오십구, 육십, 십 단위로 딱 떨어지네요. 자, 삼 미터로 한번 더 들어와 보겠습니다. 완전히 한 거실 정도. 어, 실내 조명은 없습니다. 낮이어서. 이십오까지 딱 떨어지네요. 햇볕하고 식물하고 사이에 중간에 장애물이 있을수록 조도는 떨어진다는 것. 그것이 어떤 형태든지 유리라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키우시면서 최대한 일조량을 직접적으로 쪼이고 싶으면 장애물이 없어야 돼요. 그걸 여러분들이 알려드리는 겁니다. 유리 그냥 믿으시면 안 돼요. 보니까 그냥 투구하니까 햇볕의 질이 다릅니다. 이 정도 같으면 양지식물들은 광합성 작용 못합니다. 그냥 거의 버티는 수준이에요. 목숨만 연명하는 수준이에요. 천 이하 떨어지면 안 좋습니다. 일주일에 하루에 최소한 네 시간 이상은 쬐어줘야 돼요. 그게 식물들한테 요구되는 그 일조량이에요. 그런데 양지식물은 여러분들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 그 밝기의 그 단위가 룩스예요. 룩스. 양지식물은 삼천에서 오천 정도 나와야 돼요. 삼천 룩스에서 오천 룩스 정도는 돼야 그래도 광합성 작용을 하지. 그리고 이제 반 그늘 정도는 한 이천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 반 그늘. 그 다음에 음지식물이라 하더라도 천 정도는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 수치만 알아도 어느, 어느 곳이 최적화된 장소인지 그 정도는 찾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눈은 창문 속으로, 창문으로 햇빛이 비쳐 들어온다 해가지고 밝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제가 아까도 제가 잠깐 테스트하면서 보여드렸지만 빛을 한번 투과하면, 아, 유리창을 한번 투과하면 조도가 확 떨어집니다. 지금 장마 기간에서 구름이 잔뜩 끼었어요. 아파트 주위로 이렇게 하늘을 보면 태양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런 상태에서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빛의 세기가 어느 정도인지 광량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만 칠천 나오네요. 만 오천도 나왔다가 만 칠천도 나왔다가 이렇게 나옵니다. 수치가. 예, 지금 실내 계단으로 들어왔습니다. 얘가 지금 레드노블이에요. 레드노블. 장마 때라서 안으로 잠깐 어, 피신을 시켜놨어요. 그랬더니 며칠 지나니까 딱 보세요. 웃자라죠? 지금 웃자라고 있잖아요. 바깥에 있을 때는 짱짱했거든요. 이게 바로 딱 요 위치가 이백십오입니다. 지금 구름 끼었을 때. 이러니까 실내가 얼마나 악조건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 같으면 바깥에 구름이 끼어 있어도 바깥에 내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만 오천 정도 나오니까 충분히 광합성 하거든요. 바깥에 내놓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구름 낀 날씨인데 우리 옥상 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수치가 얼마나 나오는지. 만 칠천칠백, 예, 만 칠천 단이 나오네요. 이 정도면 광합성 작용은 충분히 합니다. 제가 아까 바깥에 나가서 일조량을 테스트 했잖아요. 그 앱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시면 라이트 미터라는 그 앱을 하나 까셔요. 라이트, 빛, 그러니까 일 미터, 이 미터 할 때 그 미터, 라이트 미터, 한글로 쓰시면 됩니다. 그걸 까셔가지고 여러분들 가정에 맞게 창가에도 한번 비춰보시고, 방 안에도 한번 비춰보시고, 베란다, 여러분들이 식물을 배치했으면 좋겠다 싶은 그 위치에 가셔서 그 앱을 딱 깔아가지고 한번 딱 테스트 해보면 어, 조도가 나옵니다. 밝기. 그러면 그거 보고 아, 여기는 좀 부적합하다 싶으면 그 자리는 피하면 되고, 가장 빛이 많이 들어오고 오래 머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찾을 수 있는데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앱이에요. 그 앱을 한번 꼭 제가 추천하니까 한번 깔아보십시오. 그러니까 육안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이 기계로, 이 앱으로 이렇게 분석을 하시면서 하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키울 수 있는 공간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번에는 베란다도 없고 창문도 별로 없고, 뭐 창문이 있어도 뭐 북향으로 나 있다거나, 식물을 키우고 싶은데 구조적으로 집에 문제가 있어서 햇빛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식물 키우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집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다른 방법을 강구하는 수밖에 없어요. 요즘 식물 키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용 엘이디 등이 나옵니다. 그걸 쓰시면 됩니다.
그게 뭐 햇볕하고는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식물들 키우는 데는 지장이 없을 만큼은 성능이 좋아요. 저도 사서 써보진 않았지만 이걸 추천합니다. 실제로 이걸 쓰셔가지고 활용해 보시고 도움을 많이 받으실 분들이 있어요. 근데 다만 이 식물용 엘이디 전용 등을 쓰실 때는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이십사 시간 가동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하루 종일 태양도 이십사 시간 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침에서부터 해 떨어질 때까지 뭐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만일 하루 종일 이게 엘이디 등을 켜놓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면 이 식물들이 하루 종일 광합성 작용만 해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광합성 작용은 양식 만드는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영양분을 만들어내는 일인데 이십사 시간 가동하면 만들기만 만들지 얘네들이 줄기나 잎으로 그 영양분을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식물들이 낮에는 양식을 만들고 해가 떨어지고 밤에는 줄기나 잎으로 영양분을 공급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모르면 식물들한테 좋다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켜놔요. 그러면 결국은 이 식물들이 죽습니다. 영양분 공급을 못 해주니까 만들기만 만들고 굶어 죽습니다. 영양실조로. 가격도 뭐 여러분들 형편에 맞춰서 그렇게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그렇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취미생활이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